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스물일곱 살 취업 준비생입니다. 어, 당원도 아니고요. 캠프 사람 아닙니다. 정말 일반인 청년인데요. 어, 여러분들, 일반인이 이런 자리 나와서 연설하는 거, 이거 쉬운 결정 아닙니다. 응원, 자, 용기 내서 한번 떠들어 보라고 응원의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대 취업 준비생입니다. 어떤 후보의 말을 빌리자면요, 경험치 없는 이십 대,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건 그 발언을 했던 박영선 후보에게 한 가지 팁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경험치 없는 이십 대가 왜 오세훈에게 투표하는지, 경험치 없는 이십 대가 왜 박영선에겐 투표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오늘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래 세대의 빚만 떠넘기는 행태에 염증이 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정부는요, 국채만 잔뜩 찍어내고 저출산같이 청년에게 꼭 필요한 정책에는 돈을 쓰지 않습니다. 태양광, 뭐 그리고 또 뭐 있죠? 태양광, 친환경, 뭐 각종 자기들끼리 나눠 먹고 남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나눠줘서 인기만 끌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미래 세대에 대한 고민이 없었던 것, 이게 바로 우리 이십 대가 박영선 후보에게 투표를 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요, 분열의 정치에 신물이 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다수와 소수를 나누고 국민들을 갈라치는 정치 익숙하시지요? 건물주, 토착 왜구, 부자 나눠놓고 갈라치는 정치, 분열의 정치입니다. 이렇게 분열의 정치를 해왔던 것, 이제는 용납하지 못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이십 대가 박영선에게 찍지 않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요, 여러분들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잠시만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아, 지난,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지난 사 년의 결과를 저희가 두 눈으로 봤기 때문입니다. 기회는 평등, 과정은 공정, 결과는 정의. 여기 중에 하나라도 지켜진 게 있습니까, 여러분? 조국 사태, 윤미향 사태, 엘에이치 사태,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울시장의 성추행까지. 여러분들, 하나도 지켜진 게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 사 년에 대한 결과, 그게 바로 우리 이십 대가 기호 일 번에 투표하지 않는 마지막 이유입니다, 여러분.
서울 시민 여러분, 제 생각에는요, 이번 투표는 지난 사 년의 결과를 중간 점검하는 그 시작점입니다. 지난 사 년 여러분들 만족하셨습니까? 우리 한번 사월 칠일에 그 답을 들어봅시다. 감사합니다.
네, 훌륭한 말씀해주신 서울시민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이 이십 대 청년의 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우리.